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북한에서 온 Real Darby입니다. 저는 중국 공안에게 붙잡혀서 용종 감옥으로 가게 됩니다. 용종 감옥에서 한 달 정도 살다가 다시 북한 해령이라는 곳으로 송환됩니다. 저는 그 해령 청소년 감옥으로 갇힌 다음에 그곳에서 한 달 만에 탈출을 합니다. 탈출을 해서 이틀이라는 시간을 걸어서 고향 마을로 돌아옵니다. 각 곳에서 흩어져 살았던 형과 누나를 만나게 됩니다. 제가 고향 마을로 도착했을 때는 아마 한 6월에서 7월 정도 됐었는데요. 그때는 장마철이고 두만강이 많이 부러져 있었기 때문에 수영을 잘 못했던 저는 쉽게 바로 탈북을 할 수 없었거든요. 그래서 두만강이 다시 얼 때까지 기다리기 위해서 고향 마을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삶은 똑같죠. 바뀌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늘 도둑질 해와야 되고 산에 가서 나무를 해와야 되고 이런 삶이 계속 반복됐던 거죠. 근데 그게 주어진 운명이고 살아가야 하는 그 삶의 연속이었기 때문에 그 삶에 불만이 있어도 어디에 하소연할 수 없는 그런 삶이었죠. 그래서 두만강이 얼 때까지 기다리기 위해서 저는 형과 누나와 함께 묵묵히 그 삶을 견뎌가면서 살아갔습니다. 두만강이 얼면 중국으로 다시 가리라 라는 생각을 가지고 묵묵히 견뎌냅니다. 겨울이 다가왔습니다. 2001년 한 3월달쯤이었습니다. 그때 형과 누나, 저는 탈북을 결심을 하고 두만강을 넘습니다. 탈북을 했던 그 루트, 북한 그 저희 고향 마을에서 출발을 해서 처음에 두만강을 넘었던 그 똑같은 루트를 따라가는 거죠. 풍천, 종성, 그리고 하산봉 이렇게 해서 중국 계산촌으로 넘어왔습니다. 3월 달쯤에 저희 삼남매는 넘었었거든요. 저희 삼남매가 넘고 있는데 저희 삼남매 중에서 어느 정도 담이 좀 있고 두려움이 동생들보다 좀 있는 형이 앞장서고 그 가운데 누나가 서고 제가 뒤에서 선 상태에서 두만강을 향해서 걸어갔습니다. 국경 경비대원들이 저녁 시간을 맞춰서 교대할 때 그 틈을 노리고 저희 삼남매는 중국을 향해서 열심히 뛰어서 갔습니다. 중국 반대쪽에는 펄프 공장이 있거든요. 그 펄프 공장에서 종이를 만들고 이러다 보니까 그 공장에서 흘러오는 뜨거운 물 때문에 중국 측에는 녹아 있는 거예요. 그 물이 점점점 이렇게 북한 측에도 오면서 중국 쪽에서 흘러내려오는 그 물이 북한 쪽에도 흘러내려와서 그 밑에는 얼음인데 위에는 물이 흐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깊이를 가늠할 수 없잖아요. 제 머리만한 돌을 하나 잡고 강에 힘껏 내려칩니다. 그 내려쳤을 때 그 깨지지 않는지 그 여부를 확인하는 거죠. 얼음이 멀쩡한 걸 보고 또 걷고 그 돌을 다시 주워서 얼음에 또 힘껏 내리칩니다. 또 걷는 거죠. 이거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중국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그 중국 쪽에 가까워지니까 이미 그 중국 펄프 공장의 하수구로 흘러내리는 그 뜨거운 물이 두만강에 흘러내리니까 중국 쪽의 얼음은 점점점 녹아서 물이 더 많은 거죠. 그래서 저희는 중국 측에 가까워졌을 때 수영을 해서 바로 넘게 됩니다. 중국 쪽으로. 그때는 이미 교회라는 그 단어를 알고 교회에 가면 여느 어떤 집에 가는 것보다 교회 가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교회 가면 찾아온 탈북자들한테 따뜻한 밥을 제공해주고 그리고 잠자리도 제공해 주는 거 보면서 아, 교회가 세상에 착한 사람들만 있는 곳이구나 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형과 누나, 저는 교회로 찾아갔습니다. 교회가 그렇게 크진 않았었거든요. 지하교회라고 불리는 작은 이런 일반 가정집만한 사이즈였는데 그 집으로 찾아가니까 조선족 집사님이 나왔습니다. 한눈에 봐도 북한에서 온 탈북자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뭐 어떤 말과 어떤 질문 없이 바로 이렇게 나오자마자 주변을 이렇게 두리번대고 중국 공안이나 어떤 사람이 본 사람이 없나 확인한 후에 저희를 바로 이렇게 집 안으로 다급하게 들어오라고 하는 겁니다. 들어가니까 맛있는 음식을 이렇게 차려주는 거예요. 저희 삼남매는 또 허겁지겁 먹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그 집사님이 저희 삼남매한테 너희 사랑의 집에 가겠냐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의 집은 어떤 곳이냐고 물어보니까 그곳에 너희 같은 어린 탈북자들을 먹여주고 입혀주고 그곳에 가면 공부도 할 수 있으니까 그곳에 가면 더 좋을 거다 너희들한테 라고 그 조선족 집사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 집사님한테 그럼 우리가 삼남매끼리 한번 얘기를 좀 해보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너희 삼남매끼리 상의해보고 결정되면 다시 말해다오 라고 하시는 거예요. 저희 삼남매끼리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형은 중국에 이렇게 떠돌이 생활하고 안전이 보장되지 않는 삶을 살 수 없지 않냐. 사랑의 집이라는 곳에 가면 입혀주고 먹여주고 재워주는 곳에 가면 우리한테는 오히려 더 좋을 거다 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을 했죠. 그 사랑의 집이라는 곳에 가면 과연 우리한테 좋은 일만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 얘기를 하니까 그 사랑의 집에 가는 것이 우리한테 더 현명한 선택이고 더 좋은 우리한테는 삶이 될 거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형이 그렇다고 하니까 누나와 저는 뭐 알았다고 그 형의 의견에 따라서 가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때 제 나이 13살, 누나가 15, 그리고 형이 17살이었습니다. 중국 그 계산촌 교회에서 자고 있었습니다. 계산촌 자공교회를 운영하고 있던 이 조선족 집사님께서 그 아침밥을 우리한테 차려준 후에 저희들한테 밥을 먹게 하고 이 집사님은 통화를 좀 잠깐 하고 오겠다라고 나간 겁니다. 집사님이 나가고 나서 1시간 흘렀는데도 안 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불안에 떨고 있었죠. 아, 이 사람이 중국 공안에 우리를 신고하러 간 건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도망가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형이 아, 좀만 더 기다려보자. 그래도 이 교회의 집사라는 사람은 어쩌면 다른 세상 사람들보다 더 착하고 우리가 믿을 만한 사람이지 않을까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좀만 더 기다리기로 하고 있는 그 찰나에 문이 열려서 집사님이 오시는 겁니다. 그 집사님이 오셔서 아, 너희들 좀만 기다리라. 통화하고 왔는데 그 영길이라는 곳에서 사랑의 집을 운영하고 있는 목사님이 한 분 오실 것이다. 그분이 너희들을 데리고 갈 거니까 그때까지만 좀만 기다리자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 알았다고 했습니다. 한 오후 2시쯤 되니까 지금의 제 나이 또래인 30대 중반인 풍채가 좋은 사람이 들어오는 겁니다. 배도 이렇게 많이 나오고 그랬던 겁니다. 그 사람 보는 순간 저는 두려움에 사로잡혔었거든요. 왜냐하면 북한에서는 고위 간부들이나 그런 체격을 갖고 있거든요. 잘 먹어서. 일반 북한 주민들은 삐쩍 마르고 엄청 연약한 상태에서 거의 뭐 딱 한눈에 봤을 때도 다른 사람 봤을 때는 영양실조 걸린 사람들처럼 삐쩍 말라 있거든요. 근데 간부이거나 이렇게 급이 있는 사람들만 이 배가 이렇게 나오고 이렇죠. 드라마나 북한 TV에 봤을 때도 지배인이거나 이런 지주들만 이렇게 살이 많이 쪄 있고 배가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저희가 있는 그 교회 문이 열리면서 들어오는 그 사람이 딱 그 모습인 거예요. 북한의 그 지배인급 되는 이런 사람들이 갖고 있는 체격이 그 사람이 갖고 있으니까 당황스러웠죠. 무서웠죠. 나쁜 사람인가? 되게 얼굴도 둥그렇고 그렇게 막 선하게 생긴 얼굴은 아니었습니다. 뭔가 한 성깔 할 것 같은 그런 얼굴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딱 들어오더니 집사랑 잠깐 얘기를 하고 무릎을 딱 꿇고 경건하게 딱 기도를 막 하는 겁니다. 5분 정도 기도를 하더니 꿇었던 무릎을 펼치고 우리한테 얘기를 하는 거죠. 북한에서 언제 왔으며 왜 왔고 그리고 나이는 몇 살이고 뭐 이름은 뭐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이름을 뭐뭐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나이도 몇 살입니다. 우리한테 모든 거를 물어봤던 그 목사님한테 우리의 모든 정보를 얘기를 해줬습니다. 너희들 사랑의 집이라는 곳에 가겠느냐, 나랑 가서 함께 살겠느냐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저희 삼남매는 좋다고 했습니다. 그 목사님께서 오케이, 그러면 함께 가자라고 하고 그분이 올 때 탔던 택시를 타고 다시 연길로 향해 갔습니다. 연길에 도착하니까 이미 어두운 밤이었죠. 계산튼에서 볼 수 없는 그 연길이라는 도시가 휘황찬란한 겁니다. 가로수에는 전등들이 쫙 서 있고 그리고 아파트 건물들이 세워져 있는데 되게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제가 본 그곳은 신세계인 겁니다. 변방마을이죠. 그 국경마을 벗어나기 시작하면서 고속도로가 쫙 펼쳐지는 겁니다. 그 고속도로 양옆에는 꺼져 있지 않는 그 전등들이 쫙 펼쳐져 있는 겁니다. 와, 깜짝 놀랐죠. 그 풍경이 너무 아름답게 느껴지는 겁니다. 그 연길을 쭉 가는 길에 끊임없이 펼쳐지는 그 콘크리트로 된 아스팔트와 그리고 연길 도시로 점점 가까워질수록 펼쳐지는 그 아파트 건물들이 너무 멋있는 겁니다. 물론 한국처럼 이렇게 고층 빌딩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7층짜리 건물은 제가 잘 보지 못했던 건물이거든요. 잠깐 잠깐 그 북한에서 뭐 청진이나 뭐 함흥에서 봤던 그 아파트들도 물론 7층짜리 건물들이 있었지만 그보다 더 고층 빌딩은 저는 못 봤었거든요. 늘 시골 마을에서 살던 사람이다 보니까 연길에 딱 도착하니까 날이 벌써 어두워졌습니다. 그 어두워지고 그 목적지에 도착을 했죠. 그 목적지에 도착하고 나서 이 목사님이 먼저 내린 다음에 주변을 훑어보는 겁니다. 뭐 혹시 뭐 다른 사람들이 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냐 없냐 이거를 보는 거죠. 어떤 아파트 건물 도착했습니다. 그 사랑의 집이라는 그 건물은 7층 높이의 건물이었거든요. 맨 위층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딱 도착하니까 이 목사님이 직접 문을 여는 거죠. 그 엄청난 그 CM 문을 열고 들어가니까 탈북자들이 많은 거예요. 갑자기 숨이 막히는 것 같아요. 환경이 바뀌었는데 엄청 많은 탈북자들이 이미 있었던 겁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저희를 딱 보는 순간 신기한 눈으로 막 보는 거죠. 그 들어가자마자 저희들을 옷을 다 벗기고 옷을 다 이렇게 그 봉투에 싸서 버리게 하고, 왜냐면 북한에서 바로 입고 온 옷이기 때문에 엄청 많은 탈북자들이 있었는데 그 탈북자들과 통성명을 하기 전에 우리가 입고 왔던 그 옷을 모두 벗게 한 후 비닐봉투에 싸게 하는 겁니다. 북한에서 오랫동안 그 입고 있었던 옷이기 때문에 엄청 더러웠겠죠. 샤워실에 들어가서 샤워를 하고 나왔습니다. 뭐 2, 3년 된 있는 탈북자들 중에는 북한 소식도 궁금하고 북한이 요즘 어떻게 됐는지, 북한이 아직도 살기 어려운지, 2년 전 북한은 알고 있었는데 2년 지나고 나서의 북한은 모르니까 막 넘어온 저희들한테 막 이것저것 물어보는 거죠. 근데 그곳에 살고 있던 탈북자들은 경성에서 온 사람도 있었고 무산에서 온 사람들도 있었고 그리고 회령에서 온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 온성에서 온 사람들은 저희 삼남매밖에 없었던 거죠. 각 북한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 한 곳에 지금 살고 있는 상태죠. 그 탈북자들이 요리를 해준 겁니다. 막 두부 반찬, 감자 반찬, 막 그리고 막 계란 후라이도 해주면서 막 먹으라고 푸짐하게 차려주는 거죠. 하루를 지났죠. 근데 다음 날에 먼저 일어났던 사람이 화장실 들어갔다가 꽥 소리치는 겁니다. 와, 막 놀래서 나오는 거예요. 왜 그러냐 보니까 지난 저녁에 저희가 샤워를 했는데 나오고 나서 샤워를 하고 우리가 그 썼던 그 수건에 이들이 기어 다니는 겁니다. 그 이를 보고 놀란 거죠. 이미 이 사람들도 오래전에 이를 갖고 살았던 사람들이 있는데 이제 오랫동안 깨끗한 환경에서 살다 보니까 그 이라는 거가 징그럽게 느껴진 거죠. 그 수건을 다시 또 봉투에 싸서 버리고 그랬습니다. 그 사랑의 교회에서의 그 삶이 되게 빼곡했거든요. 스케줄이 너무 빡세가지고 13살인 내가 그거를 감당하기는 되게 벅찬 거예요. 힘들고. 새벽 4시에 일어나서 2시간 정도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하고 이렇게 한 2시간 정도 합니다. 아침 6시까지 예배를 드리거든요. 저희까지 포함해서 15명의 탈북자가 있었거든요. 15명의 탈북자가 있었는데 그 방이 4개 정도였거든요. 여자 탈북자들과 남자 탈북자들 같이 살고 있었거든요. 여자 탈북자들은 뭐 방 2개 정도 쓰고 나머지 방은 그 목사 부부가 쓰고, 그리고 그 큰 거실에는 남자들 많이 자고 그랬어요. 15명 탈북자들 중에 여자는 5명 정도, 누나 포함해서 5명 정도고 10명 정도는 다 남자였거든요. 그래서 2개의 방을 여자들이 쓰게 하고, 그리고 거실과 다른 한 방을 10명의 탈북자 남성들이 썼거든요. 방이 뭐 4개밖에 안 되는 그 공간에서 15명 목사님 부부와 유치원 다니고 있는 어린 그 목사님 자녀가 있었거든요. 그 자녀분 같이 살았던 거죠. 그러니까 이 방이 꽉 차는 겁니다. 새벽 4시부터 6시까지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에 분담을 가지고 예배가 끝나면 각자 요리하는 사람 몇 명을 이렇게, 저희 그 사랑의 집에서는 자급자족하며 살았거든요. 저희가 다 세탁기하고 청소하고 요리를 하고 그렇게 살고 있었거든요. 주마다 계속 돌아가면서 요리 담당자와 청소 담당자 이렇게 나눠져서 이거를 계속 로테이션 하는 거죠. 주말마다. 요리 담당자는 15명 플러스 목사님 가족을 해서 19명이죠. 19명이 음식을 담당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그 음식을 담당 빼고는 다 방을 다 청소를 합니다. 뭐 8시 반까지 청소와 밥 먹는 거를 모두 끝내고 바로 9시 되면 다시 성경 공부에 들어가는 겁니다. 성경 공부는 딱히 뭐 공부라고 할 거 없고, 그 15명의 탈북자들이 쭉 이렇게 원으로 둘러앉아서 성경을 읽는 겁니다. 근데 이 성경 읽는데 그냥 돌아가면서 한 구절씩 읽는 겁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그 성경 66권을 그냥 쭉 읽어 나가는 거죠. 완독을 하는 겁니다. 목사님이 임무를 주는 거죠. 한 달 안에 성경 66권을 다 읽게 만드는 거죠. 한 달 안에. 근데 이거 한 달 안에 다 읽으려면 이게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읽어서는 힘들거든요. 글을 아는 사람이면 빨리 읽을 수 있고, 글을 모르는 사람은 되게 띄엄띄엄 읽고 하다 보니까 이게 다 속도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속도를 낼 수 있는 사람과 한글을 잘 모르는 사람을 따로 이렇게 나뉩니다. 저희 삼남매는 한글을 몰랐거든요. 그래서 한글을 아는 사람이 저희 삼남매를 몇 개월 동안 전담을 해서 성경을 통해서 한글을 가르치는 거죠. 우리한테 한글을 가르치는 사람이 한 구절 읽으면 우리는 똑같이 한 구절 하고, 퍼즐 위치를 맞추는 것처럼 똑같이 그냥 계속 따라 읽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읽을 수 있는 한글을 먼저 배운 거죠. 몇 개월 만에 성경을 읽을 수 있는 한글을 배웠습니다. 한글을 배우고 다시 이렇게 합류해서 성경을 계속 읽었죠. 한 달에 한 권씩 읽었습니다. 19명이라는 사람이 살다 보니까 이 집이 삐접고 여름이고 하니까 엄청 덥잖아요. 15명 탈북자들과 목사님 그 가족 4인이 함께 살기에는 너무 그 협소한 공간이다 보니까 목사님이 이곳에서 별로 멀지 않는 월세로 얻은 겁니다. 그래서 원래 있던 이곳에는 나이 좀 있는 탈북자 남자들만 있었습니다. 그 목사님이 새로 얻은 그 월세집에 그 탈북 누나들하고 10대 초반이 같은 나이 또래였던 남자 3명과 여자 5명 새로 얻은 그 월세집으로 이사가고, 나머지는 그 지금 원래 살고 있던 그 사랑의 집에 그 목사님 가족들이랑 같이 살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그 집으로 이사를 갔죠. 주말에만 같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그런 시스템으로 나눠졌던 거죠. 아무런 그런 게 없이 잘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경찰이 들이닥친 겁니다.